오늘 우리 함께 읽은 이제 이사야 예레미야서 십육 장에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 같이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예레미야서 십육 장 말씀을 잘 보시면 그 땅에 큰 재앙이 임하게 될 때 하나님께 질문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질문과 또 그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 말씀을 전할 때 당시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이 유다 사람들은요, 이제 곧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이라, 큰 재앙과 환난이 임하게 될 것이라, 이렇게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도 그 남쪽 유다 사람들은요, 별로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이 성전에 계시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우리를 지켜주시겠지, 우리 끄떡없어, 이러면서 이 하나님 말씀에 신경을 쓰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실 이것은 하나님을 믿고 의뢰해서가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안일한 생각 때문입니다. 교만한 생각들이 여전히 죄를 행하고 악을 행하면서도 자기들은 하나님 백성이라 그렇게 생각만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죄를 짓고 세상의 모습을 따라가면서 나는 예수 믿으니까, 나는 교회 다니니까, 나는 괜찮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건요, 교만입니다. 우리의 안일한 생각이고 잘못된 신앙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아주 강하게, 혹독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불순종했기 때문에 이제 나라가 망하게 될 것이라. 지금 임하는 이런 재앙과 심판이라는 것은 그냥 늘 일어나는 그런 전쟁과 같지 않다는 거예요. 이제 재앙이 일어나면, 이제 전쟁이 벌어지면 이제 예루살렘 성은 다 무너지게 될 것이고, 성전도, 너희들이 믿고 있는 성전도 불타게 될 것이고, 나라도 망하게 되는 일이 벌어질 것이다. 엄청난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지금 말씀하는 겁니다. 선지자지만 너는 결혼하지 마라. 왜냐하면 네가 지금 결혼한다면 자녀가 생길 거고 아내가 생기면 전쟁이 났을 때 어떻게 하려느냐. 혼자 도망다니기도 힘든데 그 자식을 이렇게 돌보기는 힘, 힘들 거다. 결혼도 하지 마라. 여러분, 이 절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해놔놓고 이 절에 보면요, 너는 이 땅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며 자녀를 두지 말지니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결혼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앞으로 전쟁이 벌어지게 되면요, 혹독한 죽음이 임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 절 한번 보십시오. 그들은 독한 병으로 죽어도 아무도 슬퍼하지 않을 것이며 묻어주지 않아 지면의 분토와 같을 것이며 칼과 기근에 망하고 그 시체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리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루살렘에 이제 전쟁이 일어나게 되어지면 모든 가족들이 이제 죽임에 죽음을 당하게 될 거다. 독한 병으로 죽게 될 것이고, 어떤 사람은 칼에 죽게 될 것이고, 어떤 사람은 나중에 성에 갇히면 굶어 죽게 될 거다. 기근으로 죽게 될 것이다. 근데 그 죽을 자를 위로할 자가 없어. 왜냐하면 다 죽으니까. 장례 치러줄 사람도 없게 될 것이다. 그래서 시체들이 산으로, 산에 들에 이렇게 널브러져 있으면 짐승들의 밥이 되고 새의 밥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나라가 망하고 국권을 잃어버리게 되면 그 남아있는 얼마 안 되는 백성들도 보호를 받지 못해요. 남아있는 백성들은 예, 이방 나라들에 끌려가든지 포로가 되어서 온갖 고난과 고초를 당하게 될 것이다. 그래도 도와줄 사람이 없게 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 절 한번 보십시오. 예, 오 절에 보시면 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었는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초상집에 들어가지 말라. 거기서 어, 거기 가서 통곡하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지 말라. 내가 이 백성에게 나의 평강을 빼앗으며 인자와 사랑을 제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왜 이렇게 끔찍한 죽음과 이런 심판과 전쟁이 이제 예루살렘에게 임하게 되는가? 내가 평강을 빼앗았다는 거예요. 내가 그랬다 이 말이에요. 내가 인자와 사랑을 제해버렸기 때문에 이제 이런 끔찍한 일이 벌어지게 될 것이다. 내가 그랬다는 거예요. 이런 일이 벌어져도 너희는 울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평강을 빼앗아 버리고 이런 사랑과 인자를 제해버렸기 때문에 이런 끔찍한 일이 벌어지게 될 거다. 이 말은 이제 더 이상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지 않겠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재앙이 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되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분이 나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 왜 그렇게 하십니까? 도대체 왜 우리가 하나님 백성인데 왜 우리에게 이렇게 하십니까? 하고 질문을 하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뭘 잘못했길래 이런 큰 재앙을 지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 내리려고 하시는 겁니까? 라고 질문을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십 절 말씀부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십 절에는요, 단락이 나눠져 있어요. 여기 동그라미가 딱 돼 있죠. 질문이 나온다는 거예요. 십 절에 보니까 네가 이 선지자에게 말하는 거예요. 예레미야에게 이 모든 말로 백성에게 말할 때, 이런 독한 말, 이런 심판의 말을 할 때 그들이 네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큰 재앙을 선포하심은 어찌 됨이며 우리의 죄가 무엇이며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한 죄는 무엇이냐 하거든 하고 말씀하죠. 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너 이제 큰일 났다. 재앙이 임할 거다. 앞으로 하나님이 심판이 임할 거다 말했을 때 신경 쓰지 않고 모른 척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십니까? 질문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묻는 사람이 있다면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네가 이런 말을 전했을 때 혹시나 질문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지금 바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시대 하나님에 대한 관심도 없고 믿음도 없다면 이런 질문도 안 한다는 거예요. 근데 관심이 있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으니까 이런 질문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네게 질문하는 사람이 있거든, 네게 묻는 사람이 나오면은 하나님의 계획을 좀 가르쳐줘라. 믿음을 만들어줘라. 믿음을, 믿음을 가지도록 해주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게 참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각자 인생을 살아가다가 인생 가운데 큰 재앙을 만났을 때, 큰 환난을 당했을 때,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께 묻는 사람이냐 묻지 않는 사람이냐, 그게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 믿지 않는다면요, 불평하겠죠. 왜 내게 이런 일이 벌어져가지고, 왜 나만 이런 고통을 당해가지고. 하나님을 안 믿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께 묻게 돼 있는 겁니다. 인생에 큰 문제를 만났을 때, 큰 고난을 당했을 때, 어려움을 당했을 때 여러분 놀라지 마시고요. 이유 없는 일은 없습니다. 큰 재난이 임했을 때 하나님께 여러분 물어볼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 왜 이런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없는 일이 내게 지금 벌어졌습니까? 질문하게 되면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그리고 왜 이렇게 되었는지를 알게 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기도가 응답되어질 때 내 이 질문에, 내 의문에 하나님 답을 얻게 되면요, 그게 믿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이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저도 많은 목사지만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어요. 가족 가운데 또 형제 가운데. 지금도 큰 쟁하, 제, 제, 어, 큰, 예, 일이 벌어져서 지금 온 가족과 이 형제들이 지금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는 중에 있습니다. 내가 이런 일을 당했을 때 참 예전에 상상도 못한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매일마다 영화 같은 일을 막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면 사람들을 막 원망했죠. 저 사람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져가지고 왜 이렇게 우리가 고통을 당해야 되나, 남들이 편하게 살아가는데 우리는 왜 이렇게 힘들어야 되나, 이렇게 불평했겠죠. 근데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께 질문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묻고 답을 얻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는요 절대 우연이라는 게 없습니다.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또 하나님의 뜻이 그 안에 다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매일마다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그 이유를 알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처럼 이렇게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마음에 좌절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답을 알려주시니까, 아, 그래서 그렇구나. 그러면 내가 하나님 의지해야지. 그래서 그 고난 중에도 감사하게 되고요. 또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뢰하게 되니까 믿음으로 또 하루하루 이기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요, 악함으로 원망으로 채울 수는 없잖아요. 고난이 와도 믿음으로 감사로 채워나가는 것, 그게 더 지혜로운 것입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이 지나고 나면요, 환난이 왔을 때 감사와 믿음으로 채워놓은 것은 나중에 그게 다 좋은 아름다운 열매가 되는 거예요. 근데 환난이 왔을 때, 문제가 생겼을 때 원망으로 불평으로 막 채워놓으면요, 나중에 그게 더 큰 악과 더 큰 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 환난이 왔을 때 믿음으로, 감사로, 찬송으로 채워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보시면요, 하나님께 이런 심판에 대한 경고를 들었을 때 하나님께 이 질문하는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왜 이런 심판이 임하게 되었는지를 설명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 이런 심판을 하는 목적이 심판을 위한 심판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너희를 새롭게 하고 또 하나님이 진짜 구원자시고 진짜 창조자가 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게 하려고 그런 고통을 다하는 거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진짜 심판하는 이유는 사실은 그 속에 있는 죄 때문입니다. 죄가 있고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그 죄 때문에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근데 그 중에 믿음 있는 자들은요, 그런 고난을 통해 새롭게 회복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십일 절 한번 보십시오. 십 절 다음에 나오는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심판을 받게 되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답이죠. 응답이죠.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 조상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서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나를 버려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였습니다. 이 죄죠. 또 너희가 너희 조상들보다 더욱 악을 행하였도다. 보라, 너희가 각기 악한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행하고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내어 너희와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땅, 이 바벨론 땅입니다. 땅에 이르게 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주야로 다른 신을 섬기며 섬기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함이라 하셨다 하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 잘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너희 조상들의 죄, 그러니까 부모 세대에 지은 죄를 구별하고 있어요. 그리고 당시에 너희들이 지은 죄가 뭔지 설명합니다. 이 부모 세대가 지은 죄가 뭐냐면요, 하나님과 언약한 백성이면서 하나님을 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땅에 있는 우상을 따라 섬기면서 하나님의 율법, 이 약속을 어겼다. 그리고 자녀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자는 거예요. 근데 이 당시에 이 자녀들의 죄, 그 사람들의 현재 백성들의 죄가 뭐냐면요, 완악함과 고집이라는 거예요. 고집. 하나님 말씀을 배우지 않아서 자기 고집대로 살았고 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 선지자들을 보내도 하나님 말씀을 전해도 그걸 완악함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다. 고집을 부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죄에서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그 죄를 돌이키지 않는 자는 그 당시에 심판을 받겠지만 믿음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는 사람들은 바벨론이라는 곳에 가서 칠십 년 동안 내가 다시 훈련시키겠다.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 당시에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마음을 깨닫고 포로되어 잡혀가는 사람들은요, 칠십 년 동안 훈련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이라는 게 사실은 훈련장입니다. 칠십 년 동안 잡혀가서 회개하고 하나님을 다시 배우고 다시 깨달아서 돌아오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계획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 절에 보면 그 기간을 기록해 놨어요. 여러분 그 뒤에 한번 보세요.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한번 보세요. 이십구 장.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거기 십 절 한번 보십시오. 이십구 장 십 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이 기간을 딱 미리 계획해 놓으셨잖아요. 이십구 장 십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아멘. 지금 여기 써놨죠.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에게 한 말을 다 성취하고 나서 이루고 난 뒤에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잡혀가는 게 목적이 아니고 돌아오는 게 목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칠십 년이란 기간을 계획해 놓으셨고, 사실 칠십 년도 다 의미가 있어요. 이 동안, 그동안 안식년을 한 번도 안 지켰거든요. 사백구십 년 동안. 사백구십 년 동안 안식년을 다 빼면 칠십 년이에요. 그래서 칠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훈련해가지고 회개시키고 훈련받고 난 뒤에는 돌아오게 하는 것이 하나님 계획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사 절 말씀부터 보시면요, 왜 이런 고난을 받게 되는지 심판의 목적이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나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날은 뭐냐면 하나님 계획한 날이 있다는 거예요. 칠십 년이 되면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십 년이면요, 두 세대가 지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나왔을 때 불순종할 때 광야에 사십 년 동안 고난, 고난을 받았죠. 근데 한 세대가 바뀐 거예요. 근데 그래도 안 되니까 가나안 땅 들어가서 또 타락하니까 이제 두 세대를 바꾼 거예요. 두 세대가 지나가려면 칠십 년이 지나가야 돼요. 칠십 년 지나고 난 뒤에 돌아오게 한다. 여러분 십오 절 한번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라. 다시 다시 돌아오게 한다. 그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한다. 정한 기간, 이 칠십 년 고난의 기간이 지나면 내가 다시 너희를 돌아오게 할 거다. 처음 주었던 그 땅으로, 하나님의 기업을 상징하는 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겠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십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요, 그 어부와 이 포수를 가지고 너희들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죄를 지은 사람들, 어부가 고기를 낚듯이 포수가 사냥을 하듯이 짐승을 사냥하듯이 너희를 다 잡아서 내가 포로로 잡아갈, 잡아갈 거다.
너희의 행위와 그 죄악 때문에 내가 데리고 와서 배나 갚아서 돌아오게 할 거다. 여러분 십팔 절 한번 보십시오. 내가 우선 그들의 악과 죄를 배나 갚을 것은 그들이 그 미운 물건의 시체로 내 땅을 더럽히며 그들의 가증한 것으로 내 기업에 가득하게 하였습니다. 너희들이 내 거룩한 땅을 더럽히기 때문에 우상으로 또는 죄로 그것을 가득하게 했기 때문에 그 대가를 배나 지불하게 해서 내가 바벨론 가서 돌아오게 할 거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십구 절부터예요. 돌아오게 되면요, 하나님께서 땅 끝까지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진짜 구원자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게 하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잘못했을 때 가서 씻어서 오는 거죠. 이렇게 하신 이유가, 역사 속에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려고. 여러분 십구 절 한번 보십시오. 거기 보면 모든 민족이 땅 끝에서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여호와 나의 힘, 나의 요새, 환난 날의 피난처시요. 민족들이 땅 끝에서 주께 이르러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이 게송한 바는 허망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뿐이라. 사람이 어찌 신 아닌 것을 자기 신으로 삼으리까 하리라. 하나님이 진짜 신이니까 우리가 신 아닌 것을 어떻게 신으로 섬기겠는가, 이런 말을 한다는 거예요. 여호와가 나의 힘이고 나의 요새고 환난 날의 피난처라고 이런 만민이, 모든 백성이 고백하게 할 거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십일 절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알게 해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리라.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게 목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잊어버렸으니까 바벨론에 가서 고난받고 오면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구나, 진짜 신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하겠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망하게 하는 것은요, 죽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알게 하려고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눈앞에 일어나는 이런, 어, 이런 고난이나 심판만 볼 게 아니라 그 뒤에 있는 놀라운 하나님 계획을 좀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요, 하나님을 이렇게 안다고 하는데요, 하나님을 다 몰라요. 내게 일어나는 일, 내 인생 가운데 일어나는 이런 일만 보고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요, 인류 역사 전체를 다 봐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인생 가운데 일하시는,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만 보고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기록된 이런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정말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고 자기 백성을 징계하시기도 하고 또 끝까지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될 때 정말 하나님이 진짜 신이구나, 하나님만이 진짜 구원자시구나, 하나님은 언약한 백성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구나, 돌아오게 하시는 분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역사에 기록된 이런 이스라엘 역사 전체를 이렇게 보면서 하나님과 언약한 백성들이 언약을 지키지 않고 불순종할 때는요, 때로는 심판하시지만 결국은 믿음으로 깨닫고 돌아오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기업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요, 또 그 회복된 이스라엘을 통해서 메시아 예수님이 나오게 하셔가지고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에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사람들이요. 이런 역사를 볼 때 하나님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알게 될 때 진짜 믿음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당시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자기들이 왜 고난을 받아야 되는지, 왜 비참하게 망해야 되는지 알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막 질문을 한 거예요. 근데 역사 속에 기록된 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를 새롭게 하시려고, 하나님을 알게 하시려고 이렇게 했구나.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었다 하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때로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기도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시기도 하고, 새로운 은혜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하심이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윗이요, 나중에 처음에는 몰랐지만 나중에 노년이 되었을 때, 야, 하나님이 정말 선하신 분이구나, 하나님이 정말 사랑이 많으시는 분인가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라면 내 인생은 부족함이 없게 될 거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리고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항상 나를 따라, 반드시 나를 따라다니기 때문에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게 될 것이다 라고 고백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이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항상 나를 따라다니기 때문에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게 될 것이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나중에 신약 성경에 보시면요, 사도 바울도 이 하나님 사랑을 알게 돼요. 그래서 복음을 설명하는 로마서에 보면요, 로마서 팔 장에 이 사도 바울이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복음이 뭔지를 설명을 하게 됩니다. 복음은 모든 하나님 믿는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하면서 복음을 쭉 설명하고 난 뒤에 이 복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입게 되는 건데 이 하나님의 사랑에서는 어떤 누구도 끊을 수 없게 될 거다. 이 하나님의 사랑의 위대함에 대해서 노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어떤 능력도 끊어낼 수 없다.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그렇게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예레미야서 십육 장 말씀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이 구원 계획과 하나님의 그 깊은 사랑을 좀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훈련하시고 때로는 회복시키시고 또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어려움 중에서도 평안을 누리시고요. 또 감사와 찬송의 삶을 살면서 넉넉히 이기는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이런 영적인 삶의 모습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수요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 나와 엎드리게 하시고.